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한경다육화분입니다. 4월 9일 화요일입니다. 451회차 영상이고요. 제 영상에 이렇게 놀러와 주신 여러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. 오늘 하루도 잘 보내셨지요? 저는 또 오늘 안산에 있는 아트방 다녀왔습니다. 아트방 가서 예쁜 아이들 데리고 왔는데 아직 정리를 못했어요. 그래서 오늘 아트방 아이들 올려드리려고 했는데 정리가 아직 안 돼서 올려드리지 못하고요. 내일쯤 정리해서 아마 아트방 아이들 정리되는 대로 또 올려드릴 겁니다. 오늘은 또 예쁜 아이들 한번 올려드릴 거예요. 희야공방분 재고 또 몇 개 없습니다. 희야공방분도 재고가 많지 않고요. 그 뒤쪽에 냥이분 17,000원짜리 한 두 세트 올려드릴 거고요. 그 뒤로 제가 만든 아이들 몇 가지 되지는 않는데 그 아이들 또 적절하게 세트 구성해서 영상 올려드릴 테니까요. 영상 끝까지 또 재밌게 봐주시고요. 영상 보시면서 남은 하루 마무리 잘 하시기 바랍니다. 그럼 오늘 영상 바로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. 첫 번째입니다. 오늘의 첫 번째는 희야공방분 개별 단가 8,000원짜리 6개 세트 묶어봅니다. 이 아이들 코사지 아주 큼지막하게 달려있고요. 색감 차분하면서 아주 깔끔합니다. 굉장히 가볍고 물마름 좋고요. 이 아이들은 베란다에서 다육생활 하시는 분들이 아주 좋아하실 것 같아요. 특히나 베란다 걸이대 사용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가볍거든요. 가볍고 물마름 아주 좋습니다. 그리고 예쁘기까지 해요. 그래서 굉장히 좀 좋아하실 것 같고요. 다육이 처음 하시는 분들도 아주 부담 없이 또 이렇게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. 이 아이들 이렇게 6개 세트 묶어드리면 이 아이들은 48,000원입니다. 그러면서 사이즈가 입구 사이즈가 6cm 정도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키는 8cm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이 아이들 6개 세트 묶어서 48,000원. 여기에는 오늘 덤을 챙겨 드릴 거예요. 요렇게 빨강색 하나 요렇게 왼쪽 놔드리고요. 노란색 하나 오른쪽 요렇게 챙겨드리면서 이 아이들 세트 48,000원입니다. 아이들은 또 이렇게 6개 세트 묶어봅니다. 이 아이들도 개별 단가 8,000원이고요. 6개 세트 묶어드리면 48,000원입니다. 그러면서 디자인들이 좀 살짝살짝 다르죠? 살짝 롱분 스타일이 7cm 나옵니다. 키는 9cm 되고요. 이 아이 같은 경우에는 6.8 정도 되고요. 키는 8cm입니다. 이 아이는 6cm가 살짝 안 되네요. 키는 8cm 살짝 넘는 것 같고요. 역시나 코사지 아주 산뜻하면서 예쁩니다. 장미꽃 예쁘게 붙어 있고요. 입구 사이즈 요렇고요. 굉장히 가볍고 역시나 물마름 아주 좋습니다. 이 아이들은 오늘 여기 오른쪽에 노랑 장미 하나 챙겨드립니다. 왼쪽에 빨강 장미 이렇게 올려드릴게요. 이렇게 덤 2개 챙겨드리면서 이 아이들 세트 48,000원입니다. 아이들은 또 이렇게 세트 묶어봅니다. 이 아이들은 양이분 3개고요. 이 아이들은 장미 손가락분 제가 직접 만든 아이들입니다. 양이분은 덤이나 할인 안 되는 거 아시죠? 그래서 이렇게 세트 한번 묶어봅니다. 개별 단가 17,000원이고요. 이렇게 3개 세트 묶어드리면 51,000원이에요. 이 아이들은 이렇게 2개 세트 3만원씩 판매했던 아이들입니다. 그러면 81,000원이죠. 81,000원인데 오늘 이 아이들은 할인을 해서 드릴 거예요. 26,000원 정도 할인해서 55,000원 만들어 드릴 겁니다. 그러면서 택배비 포장비를 제가 제공해 드리고 이렇게 보내드릴 거거든요.
그러니까 이 아이 3개 사시면 이 아이가 따라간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러면서 이 아이 같은 경우는 살짝 타원입니다. 요렇게 14 살짝 안 돼요. 13.8 정도 되고요. 요렇게는 11.5 나옵니다. 키 9.5 정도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이 아이 같은 경우는 입구 사이즈 9.8 정도, 10cm가 좀 살짝 안 되는 것 같습니다. 키는 9cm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장미 손가락분 같은 경우에는 5.5 나옵니다. 키는 18 되고요. 이 아이는 20cm 나오는 아이예요. 이렇게 5개 세트 묶으니까 81,000원인데 이 아이들은 26,000원 할인되면서 세트 55,000원, 거기에 무료 배송합니다. 이번 아이들은 또 이렇게 세트 묶어봅니다. 역시나 양이분 4개고요. 장미 손가락분 2개 이렇게 세트 묶었습니다. 이 아이들 개별 단가 17,000원이고요. 이렇게 4개 세트 묶으면 68,000원이고요. 이 아이들은 장미 손가락분 2개 한 세트 30,000원이죠. 이렇게 전체 세트 묶으니까 98,000원입니다. 하지만 양이분 할인 더 안 되는 건 아시잖아요. 그래서 이 아이하고 같이 세트 묶어보고요. 요렇게 세트 묶어서 28,000원 할인하면서 세트 70,000원 묶어드릴 겁니다. 그러니까 이 아이가 또 따라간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이 아이 사시고 10.5 나옵니다. 입구 사이즈 10.5 나오고요. 키는 10.5가 살짝 넘습니다. 키가 살짝 작은 아이 같은 경우에는 11cm 정도 되고요. 키는 10cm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이 아이 같은 경우에는 5.5 나오죠. 입구 사이즈 5.5 되고요. 키는 작은 아이가 18 나오고요. 큰 아이는 20cm가 좀 살짝 넘습니다. 이렇게 오동통한 고사지입니다. 입체감, 볼륨감 충분히 살려주셨고요. 입구 사이즈 넉넉합니다. 이렇게 생긴 아이고요. 이 아이 같은 경우는 장미꽃 활짝 피어 있습니다. 두 송이씩 이렇게 표현됐고요. 롱분이에요. 롱분 입구 사이즈 요렇고요. 요렇게 생긴 아이들 요렇게 세트 묶으니까 98,000원인데 오늘은 28,000원 할인되면서 세트 70,000원 드립니다. 이번 아이들은 또 이렇게 장미 손가락분 2개 2개 세트 묶어봅니다. 이 아이들은 두 세트를 올렸고요. 보랏빛 장미, 또 오렌지빛 장미 이렇게 두 개씩 세트 묶어드리고요. 이렇게 두 개 세트 묶어서 30,000원입니다. 이 아이들 사이즈들은 비슷합니다. 5.5 정도 되고요. 키는 작은 아이가 18 되고요. 큰 아이 같은 경우에는 20cm 살짝 넘습니다. 큰 것들은 또 21cm까지 나와요. 이 아이들 장미 손가락분 이렇게 올려드릴 때마다 굉장히 좀 다양한 색감 찾으시더라고요. 근데 보랏빛이 제일 빨리 빠집니다. 보랏빛들을 굉장히 좀 좋아하시는 것 같아요. 역시나 오렌지빛도 굉장히 좀 인기 많았던 아이들이에요. 이렇게 두 개 세트 묶어보고요. 왼쪽 보랏빛 5번 되면서 세트 30,000원이고요. 오렌지빛 6번 되면서 세트 30,000원입니다. 이번에는 또 이렇게 세트 묶어봅니다. 노랑장미 2개, 빨강장미 2개 이렇게 두 세트 올려보고요. 역시나 사이즈들은 비슷합니다. 입구 사이즈가 5.5 나오고요. 키는 18 살짝 안 되네요. 이 아이는 17.5 됩니다. 큰 아이 같은 경우는 20cm 정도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이렇게 사이즈 차이 살짝 살짝 있고요. 장미 손가락 롱분입니다.
굉장히 좀 길어요, 생각보다. 그래서 심으실 때 잎장 올려도 되고요. 줄기 목대 있는 아이 살짝 올려놔도 되고, 줄기가 살짝 늘어져도 아주 어울리는데, 심으실 때 이 아래쪽 굵은 마사를 좀 채워 주셔야 돼요. 이 정도 한 3분의 1까지는 채워 주셔야 아래 무게중심이 아래쪽에 있어서 이 아이들이 넘어지지 않더라고요. 그래서 심으실 때 아무튼 잘 심으셔야 됩니다. 굉장히 장미꽃 예뻐요. 활짝 피어 있습니다. 두 송이씩 표현했고요. 요렇게 생겼습니다. 아주 깔끔해요. 제가 만들었지만 참 예뻐요. <laughs> 이 아이들 이렇게 두 개 세트 묶어서 3만원씩이고요. 왼쪽 노랑장미 7번 되겠고요. 오른쪽 빨강장미 8번 되면서 각각 3만원입니다. 하나에는 또 이렇게 두 개 세트 묶어봅니다. 이 아이들은 핑크 장미입니다. 핑크핑크합니다. 역시나 장미 손가락분이고요. 사이즈 비슷할 것 같습니다. 5cm 살짝 넘고요. 키는 18 살짝 넘습니다. 이 아이 같은 경우는 20cm 정도 보시면 될 것 같네요. 역시나 핑크 장미 활짝 두 송이 피어 있습니다. 이렇게 생겼고요. 이 아이들 만들기가 굉장히 힘들어요. 이렇게 작지만 큰 아이들 만드는 것보다 훨씬 힘듭니다. 그리고 분량도 좀 많고요. 이렇게 두 개 산뜻하고 예쁜 아이 세트 묶으니까 이 아이들도 역시나 세트 3만원 드립니다. 아이들은 또 이렇게 3개 세트 묶어봅니다. 이 아이들은 살짝 좀 분위기가 다르죠. 이 아이는 장미 손가락분이고요. 얘는 장미꽃이 한 송이가 있어서 이렇게 세트 묶어봅니다. 딱 하나 남아 있어요. 그래서 어디에 세트 묶을 수가 없더라고요. 또 하나만 이렇게 하기에는 좀 애매하잖아요. 그래서 이렇게 3개 세트 묶어봅니다. 이렇게 두 아이 이렇게 세트 3만원이잖아요. 이 아이는 10,000원만 추가해서 4만원 세트 만들어 드릴 겁니다. 입구 사이즈는 5.5 살짝 넘습니다. 키는 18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이 아이는 입구 사이즈가 넉넉합니다. 11.5 나오고요. 키 9cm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이 아이도 개별 단가 제법 된 아이인데 이렇게 하나만 남아 있어서 여기 이렇게 보내드리면서 이 아이들 세트 4만원입니다. 이번 아이들은 또 이렇게 4개 세트 묶어봅니다. 이 아이들은 자연스러운 사각분이고요. 깊이감이 살짝 있는 롱분 스타일입니다. 앞에 코사지도 화사하게 붙어 있고요. 역시나 제가 만든 아이들이에요. 이렇게 화사하게 코사지 붙여봤고요. 자연스러운 사각분입니다. 아이고, 살짝 찌그러졌죠. 이 아이들은 테스트로 한번 만들어 본 거예요. 테스트로 만들어 본 아이들 큐빅도 붙였습니다. 굉장히 좀 반짝반짝 빛나고요. 작은 큐빅 붙여봤고요. 이 아이는 살짝 큰 큐빅을 붙여봤습니다. 어떤가요? 큰 아이가 더 훨씬 좋은가요? 이렇게 자연스러운 사각분. 이 아이들 입구 사이즈 넉넉합니다. 9cm 나오고요. 이렇게는 8.7 정도 나오네요. 키는 10cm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이 아이들 개별 단가 15,000원씩 책정했습니다. 그런데 오늘은 이 아이들 샘플로 만들었으니까 5,000원씩 할인해 드릴 거예요. 각각 5,000원씩 할인하니까 요렇게 정상적으로 세트 묶으면 60,000원인데 오늘은 20,000원 할인되는 거죠. 5,000원씩 할인되니까 20,000원 할인된 가격 세트 40,000원입니다. 이번 아이들은 또 이렇게 두 개 세트 묶어봅니다. 이 아이들은 깊이감이 있어서 살짝 롱분 스타일이고요. 앞에 코사지가 단추입니다. 제가 단추를 또 굉장히 좋아해서 단추로 이렇게 모양을 내봤어요. 이 아이들은 입구 사이즈 넉넉합니다. 14cm 살짝 넘고요. 키는 16cm 돼요. 이 아이 같은 경우에는 17.5 나옵니다. 입구 사이즈 같은 경우는 13.5 되고요. 이렇게 입구 사이즈 넉넉하면서 깊이감은 또 충분하고요. 살짝 목대 있는 아이들 신기에 딱 좋을 것 같고요. 수형이 늘어져도 되고 뭐 군생들도 가능합니다. 이 아이들 굉장히 좀 사이즈 넉넉하면서 굉장히 가격은 착하게 책정했습니다. 이렇게 두 개 세트 묶어서 이 아이들은 세트 30,000원 드립니다. 이번에는 또 이렇게 두 개 올려봅니다. 이 아이들은 앞에 코사지 아주 큼지막하게 표현되어 있죠. 사이즈도 넉넉합니다. 이 아이들은 단품 40,000원짜리예요. 계속해서 제가 이제 올려드리고 있는 아이들인데 뭐 다양한 색감으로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. 그래서 나올 때마다 이렇게 몇 세트씩 올려드릴 거예요. 이 아이들은 세트가 아니고요. 낱개 판매로 한번 가볼 거고요. 낱개 지금 40,000원씩 계속 보내드리고 있습니다. 이 아이들도 나름 또 굉장히 좋아하시더라고요. 그래서 입구 사이즈는 16cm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키는 15cm 살짝 안 되고요. 이 아이 같은 경우에는 16.3 정도 나옵니다. 키는 14.5 되고요. 사이즈들은 살짝살짝 차이 있습니다. 이 아이들 제가 손으로 주물럭주물럭 해서 만든 아이들이에요. 물레로 이렇게 정교하게 만들어진 아이들이 아니고요. 이렇게 판밀기에서 손으로 주물럭주물럭 만들었기 때문에 살짝 손으로 만들었다는 느낌이 납니다. 그리고 코사지 큼지막하게 이렇게 표현해 봤고요. 이 꽃이 있는데 꽃 이름 정확히 모르겠어요. 그렇지만 이런 꽃들을 좀 본 것 같아요. 그래서 한번 표현해 봤습니다. 이 아이들 각각 40,000원씩 보내드릴 거고요. 이쪽 핑크빛이 13번 되면서 40,000원이고요. 빨강색이 14번 되면서 각각 40,000원입니다. 이번에는 또 이렇게 두 개 올려봅니다. 이번에는 오른쪽 노란색이 좀 살짝 키가 커 보이네요. 왼쪽 입구 사이즈 한번 재볼게요. 16.5 나옵니다. 키는 15cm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이 아이 같은 경우는 16.3 정도 되고요. 키는 16 됩니다. 살짝 이 아이가 더 크네요. 노란 꽃, 핑크꽃입니다. 이렇게 꽃 색감 보시고 선택하시면 될 것 같고요. 역시나 이 아이들도 노란색이 15번 되겠고요. 핑크꽃이 16번 되면서 이 아이들 각각 40,000원입니다. 이번 아이들은 또 이렇게 두 개 올려봅니다. 핑크 꽃하고요. 빨간 꽃이죠. 바디 색감이 좀 살짝 다르죠. 이 아이는 초코 브라운 색감 표현했고요. 이 아이는 그냥 흰색 바탕에 이렇게 또 빨간 꽃을 한번 피워봤습니다. 사이즈들은 비슷할 것 같습니다. 16cm 되고요.
키는 14.5 됩니다. 이 아이 같은 경우에는 16 나오고요. 키는 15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이 아이들 요렇게 입구 사이즈 요렇습니다. 요렇고요. 전부분 살짝 라인을 좀 살짝 잡아줬어요. 역시나 이렇게 흰색은 깔끔하게 생겼네요. 깔끔하고요. 큼지막한 코사지 표현되어 있고요. 입구 사이즈 넉넉하죠. 다리 튼실하게 달려 있습니다. 이렇게 생겼고요. 제가 만들었다고 여기에 한경이라고 직인도 찍혀 있습니다. 제가 만든 거 제가 소개하니까 살짝 좀 쑥스럽습니다. 이렇게 생겼고요. 왼쪽 핑크꽃 17번 되겠고요. 오른쪽 빨간 꽃이 18번 되면서 이 아이들도 각각 4만원입니다. 이번 아이들은 또 이렇게 두 개 올려봅니다. 이 아이들은 앞에 아이들하고 살짝 좀 분위기가 다르죠. 이 아이들도 역시나 각각 4만원씩 보내드릴 거고요. 사이즈들은 비슷할 것 같습니다. 16cm 정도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키는 15cm 살짝 안 되고요. 이 아이 같은 경우는 15.5 나옵니다. 키는 14.5가 살짝 안 되는 것 같습니다. 이 아이들은 꽃을 살짝 크게 표현했던 앞에 아이들은 또 크게 표현했잖아요. 이 아이는 살짝 작게 표현해 봤습니다. 세 송이 이렇게 표현했고요. 앞쪽을 살짝 찌그러뜨렸어요. 이렇게 살짝 찌그러뜨려서 턱을 만들었습니다. 턱을 만들어서 턱 위에 꽃을 한번 올려봤고요. 입구는 요렇습니다. 색감은 요렇고요. 요런 색감 또 좋아하시는 분들 의외로 많이 계시더라고요. 이 아이 같은 경우에는 두 송이 표현했습니다. 한 송이가 살짝 가려지긴 했지만 두 송이 이렇게 표현했고요. 요렇게 생겼습니다. 이렇게 자연스럽게 생겼고요. 입구 사이즈 넉넉한 편이에요. 이렇게 넉넉한 편이고요. 발음이 계속 지금 뭐가 버벅대고 있습니다. 이 아이는 19번 되겠고요. 오른쪽 핑크 이 아이는 20번 되면서 이 아이들도 각각 4만원입니다. 이번 아이들은 또 이렇게 두 개 세트 묶어봅니다. 이 아이들을 이번 영상 또 마지막 아이들이기도 하고요. 두 개 살짝 뭔가 분위기가 안 맞지만 하나하나 남아 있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두 개 세트 묶어서 저렴하게 한번 드려볼 거예요. 이 아이들은 세트로 이렇게 만들었던 아이들인데 하나가 남아 있습니다. 이 아이들 영상 올리기도 전에 현장에서 판매가 돼버렸던 아이예요. 그래서 이렇게 하나 남은 아이, 이 아이하고 한번 세트 한번 묶어보고요. 입구 사이즈 넉넉합니다. 14cm 나오고요. 키는 21cm 돼요. 이 아이 같은 경우에는 13.5 나옵니다. 키는 16 정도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이 아이 같은 경우에는 입구 사이즈 넉넉하고요. 깊이감도 충분합니다. 그래서 요즘 또 에오니움들 굉장히 많이 식재하시잖아요. 그 아이들 딱 어울릴 것 같아요. 이 아이는 뭐가 어울릴까요? 이 아이 제가 생각해봐도 뭐가 어울릴지 모르겠습니다. 그래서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께서 또 고수시잖아요. 이 아이 예쁜 아이 이렇게 가져가셔가지고 여기에 예쁘게 식재해서 저한테 사진 보내주시면 제가 영상 뒤쪽에 사진 띄워드리겠습니다. 이렇게 두 개 세트 묶어서 오늘은 5만원 보내드릴 거예요. 이렇게 사이즈 넉넉하거든요. 사이즈 넉넉한 아이 이렇게 하나씩 남은 아이 두 개 세트 묶어서 딱 한 분께 이 아이들은 세트 5만원 드립니다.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오늘 또 영상 끝까지 또 시청해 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. 저는 또 다음에 예쁜 아이들, 가격 착한 아이들 아주 좋은 조건 세트 묶어서 다음 영상 들고 찾아올 테니까요. 다음 영상에서 다시 한번 또 만나 뵙겠습니다.